눈이 많이 내렸죠? 잘 지내고 계십니까? 여기도 눈이 많이 내렸네요. 조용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선택 잘 하십시오. 저도 저번 주에 십구는 참 잘 잡고 갔는데 나머지가 좀 성적이 좋지가 않네요. 오등만 몇 개 했다 뿐이지. 자, 요번 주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적중률은 낮지만 혹시 기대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까봐, 이게 한번 맞으면은 아, 참 잘 맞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지금 혹시 슬럼프인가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제가 아무래도 추출해내는 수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 주관, 주관만 믿고 가야 되는데 이제 다른 것들을 참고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유력수 첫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흐름상 십사가 좋아 보일 것 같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기 바래요. 저는 십사가 참 좋아 보입니다. 여기서 간혹 가다가 이 옆수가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나 십일이나 이십육. 근데 흐름상 십사지 않을까, 십사에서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십사 한번 여러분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 다음 여기는 이십사도 보이기는 하는데 이십삼, 이십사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나온다면 안 나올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아마 흐름이 이어질 것 같아요. 이 흐름상, 옆에 흐름상 보면은 분명히 한 수라도 나올 것 같아요. 요 근처에서. 근데 흐름상 요쪽에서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생-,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수가 있는지 한번 검토해 보세요. 자세히 보시고 싶으면은 일시 정지하시기 바랍니다. 요번에 차는 올라가죠. 타고 삼십육 정도, 삼십삼, 삼십육 요 라인, 요 라인 한번 잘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히 보시고 싶으실 땐 일시 정지입니다. 여기서는 바로 보이시죠? 제가 어떤 수를 보고 있는지 이십구를 보고 있죠. 아니면 끊길 수도 있습니다. 잘 보세요. 다음 여기서는 저는 흐름상 이십이지 않을까, 여기서 나온다면은 이십이 정도, 이십이로 보여지긴 하는데 여러분 생각하시는 수가 이십이가 있는지, 아, 나랑 일치한다 하면은 한번 로또 시험 보시기 전에 아, 일치하는 부분이 있구나, 회귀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십오나 이십칠이겠죠. 거의 흐름상 십사도 여기 또 있긴 하네요. 근데 이 흐름에는 십사는 아닌 것 같고 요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십오나 이십칠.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십사나 팔인데 나온다면 어떤 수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분명히 이 안 나온 간격들로 봐서는 연타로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요 수중에, 요 수중에 있습니다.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간격상 봐도 딱 두 수, 두 번은 쳐줬기 때문에 아마 있을 듯 싶습니다. 삼, 팔, 구, 칠, 십일, 십사 중에 있는데 팔하고 십사 중에 이쪽 되지 않을까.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저도 이거 두 번, 세 번 보다가 갑자기 누가 확 들어오길래 다시 한번 보게 됐습니다. 뭘 것 같습니까? 여기서 전 여기를 봤습니다. 오하고 십칠 보이시죠? 근데 이 간격이 여덟 간격, 요 밑에도 여덟 간격입니다. 아, 이게 출하느냐? 맞을 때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수가 있는지 잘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간격상으로 봐도 나올 소지가 있어요. 오십칠, 특히 오. 이번 주 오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고수분들은 참 오를 많이 보더라고요. 오하고 이십육, 삼십사, 그리고 장기 미출수들이 있죠. 구. 장기 미출수긴 한데 이번 주에 오도 한번 어떻게 나올 수도 있을까, 쑥 하고 머리를 내밀 수 있을까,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는 요쪽 흐름상 일, 일로 봐지기는 하는데 오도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좀 헷갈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고민이 아직도 결론은 저는 단번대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없을 것 같기도 하다가 요거 보고서 혹시 일삼의 흐름이 아닐까, 일하고 삼 동시에 나오는 흐름 이지 않을까 했는데 옆에 또 오가 보여요. 근데 오는 이 흐름상은 아니라고 봐지고 이 흐름이 나오면 일삼이, 일삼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여기서는 제가 흐름상 삼을 봤는데 이 옆 타이밍을 보면은 단번대가 여기서는 없을 타이밍입니다.
그러니까 삼, 사, 십이, 십삼, 칠, 이십오는 다 아웃될 공산이 높아요. 높긴 한데 이쪽에서 나올 수도 있죠. 이쪽에서. 그죠? 그러다 보면은 아까 봤던 일, 삼이라고 보면은 이 일이 이어진다면은 이 흐름도 깨지기 때문에 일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삼하고 짝꿍 삼 밑에 일, 이 뿐인데 그럼 이, 삼이나? 그 생각도 해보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 흐름상은 삼입니다. 내가 봐서는 삼이고 일단 잡히는 흐름은 그랬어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판단은 여러분입니다. 늘 얘기하듯이 저는 딱 뭐다 말씀을 좀 못 드리겠어요. 왜? 믿고 갔다가 발등 찍힐 것 같아서. 판단은 납니다. 오로지 나. 나로 인해 결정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일이 보여요. 일정 간격 삼, 삼 해서 일이 보이긴 해요. 여기서 일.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흐름상 사십이죠. 사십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혹시? 이게 이런 흐름 오다 보면은 계속 반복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숫자들이 똑같은 숫자가. 근데 그러면 나올 공산이 되게 높아요. 저번 주 십구가 그랬거든요. 십구가 여기서 잡히고 저기서 잡히고 막 잡히다 보면은, 제가 그래서 이 회귀를 주로 보는 겁니다. 보다 보면은 많을 때는 세 수 정도 잡힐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맞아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가끔. 여기서 보시면은 일정 간격으로 올라가죠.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그러면은 이십구죠. 과연 여기서 매짐을 지어줄지 아니면 이 옆으로 튈지 십사나 삼십육으로 요 두 간격으로 이어서 나갈지 헷갈립니다. 여기는. 근데 거의 이십구라고 봐지긴 하는데 여기상 이십구 요번 주에 보시는 분들도 꽤 있긴 해요. 뭐 이 흐름을 봐서 그러신지는 모르겠는데 이십구 참 좋아 보이는 수긴 합니다. 일단. 근데 간격상 많이 잡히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 유력하게 잡히는 게 여기 한 회귀 여기서만 잡힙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는 타고 올라가는 게 참 무슨 물결 타듯 용이 올라가듯 올라가죠. 삼십육 정도 봐지는 게 그렇게 보이네요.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대각선으로 가죠. 여기서는 이십사라고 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겠네요. 이십사. 보고 싶을 땐 일시정지입니다. 다시 한번 면밀히 검토해보고 싶으실 땐 어, 여기 아까 봤군요. 일단 이렇게 봐집니다. 일단 이렇게 봐지고, 제가 음, 보시면 자, 이십사라고 돼 있죠. 구백사십오 회. 근데 이십사는 아직은 제가 결정을 짓지를 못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정확도가 상당히 높았어요. 이때 십육을 찍었는데 십육이 십사 회, 구백사십사 회 나오고 했어요. 나왔었어요. 그래서 우와, 일단 내가 고정으로 한 수 찍으면은 차차 후에 차 다음 차나 다음 다음 차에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지금 구백사십오 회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이 숫자는 다음 주에 아니면, 아, 다음 주가 아니고 다음 유력수 구백사십오 회 유력수 두 번째 분석 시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한두 수 잡고 반자동 하면은 조금 한 오 등 정도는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일단 다음 주에 확실한 저만의 고정 한 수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가 아니고 다음 회차 내일, 내일일 겁니다. 내일. 내일 내가 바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